이해관계자를 포용하고 우리 기업이 재무적 이익뿐만 아니라 사회환경적 성과도 우리 기업이 창출하고 있는 임팩트를 적극적으로 어필하셔서 좋은 인재, 우리 기업에 필요한 인재를 꼭 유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스디지 액션 매니저는 유엔 글로벌 콤팩트 십 대 원칙 그리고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기반하고 있는 무료로 오픈된 플랫폼입니다. 우리 기업이 창출하고 있는 긍정적, 부정적 임팩트를 진단하고 관리하고 개선하실 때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에스디지 액션 매니저의 모듈은 크게 두 가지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듈이라고 볼 수 있는 baseline 모듈, 그리고 에스디지 세부 목표에 기반해서 진단할 수 있는 에스디지 specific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모듈과 진단 방법에 대해서는 미스크가 제공하고 있는 미스클래스라는 온라인 사이트를 활용하시면 무료 콘텐츠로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먼저 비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콥은 기존의 주주이익 극대화라는 시장 관점에서 벗어나서 이해관계자를 포용하고 우리 기업이 재무적 이익뿐만 아니라 사회환경적 성과도 균형 있게 창출하는 것을 추구하는 일종의 무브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육 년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현재 기준으로 보면 전 세계의 사천오백 개 기업이 비콥 인증을 받았고, 국내에서는 약 스무 개의 기업이 비콥 인증을 받았습니다. 비콥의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파타고니아, 더 바디샵, 가디언, 베넨제리와 같은 기업들이 대표적인 기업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비아이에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아이에이는 우리 기업이 비콥 인증을 받기 위해서 먼저 진행하셔야 되는 자가진단 질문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콥 인증을 받으시기 위해서 먼저 이 비아이에이에 나와 있는 질문 세트에 답변을 해주셔야 하고요. 팔십 점이 넘는 경우 제출을 해주시면 비랩에 있는 심사관이 해당 내용에 대해서 객관적인 검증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심사관의 결정에 따라서 비콥 인증 여부가 결정되는 프로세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비아이에이의 질문 영역은 크게 다섯 가지로 봐주시면 됩니다. 기업의 지배구조, 기업 구성원, 지역사회, 환경, 고객에 대한 질문 영역을 가지고 있고, 질문하기에 앞서서 우리 기업의 규모나 산업, 국가에 따라서 질문 세트들이 변경되고 있는 맞춤형 질문 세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비아이에이에 대한 상세 사례나 질문의 예시는 미스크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플랫폼인 미스클래스에서 역시 동일하게 무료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비콥과 비아이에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미스크는 비콥 한국위원회 준비 사무국 역할을 맡았습니다. 미스크는 이렇게 비콥 운동이 한국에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초기에 B market builder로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에 실제 다양한 비콥 관련 컨텐츠, 컨퍼런스, 그리고 워크숍들이 더 확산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랩 코리아와 아주 끈끈한 관계로 비콥 무브먼트 확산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비콥 자가진단 또는 자가진단에서 인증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들을 하셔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 기업이 창출하는 사회환경적인 임팩트를 객관적으로 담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랩 심사관이 검증을 하는 만큼 우리 기업의 임팩트를 조금 더 투명하고 객관적으로 소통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기업이 해결하려고 하는 사회 또는 환경 문제에 대해서 동일하게 힘을 합칠 수 있는, 즉 무브먼트를 같이 해볼 수 있는 비콥 커뮤니티에 같이 참여하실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자가진단 결과를 통해서 현재 우리 기업의 상황 그리고 이후에 개선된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Best for the World라고 해서 비콥이 매년 선정하고 있는 각 영역별 우수 사례를 통해서 우리 기업이 창출하고자 하는 사회환경 임팩트를 잘 창출하고 있는 기업들의 내용을 벤치마크 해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해외 진출을 고려하시고 있는 기업들은 특히 북미로 진출하시는 경우는 북미에 소재한 비콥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비콥과 관련된 내용을 검토해 보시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비콥 자가진단 결과 또는 비콥 인증 내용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미스크는 비콥 재인증 과정에 미스크 구성원들을 많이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환경이나 고객, 지역사회에 관련해서 미스크가 창출하고 있는 임팩트들을 비콥 관련 담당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사업 담당자들이 함께 논의하면서 현재 미스크의 위치 그리고 개선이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콥 재인증 과정에 구성원들이 참여하게 되면 기업에 대한 이해도가 더욱 높아지고요. 또한 기업이 창출하고자 하는 임팩트에 대해서 조금 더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콥 기업 또는 임팩트를 창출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해당 내용을 적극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셔서 인재 채용하실 때도 이런 부분들을 인재상에 잘 녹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스크가 지향하는 임팩트, 미스크가 가입하고 있는 원 퍼센트 for the Planet Initiative, 그리고 미스크가 인증받은 비콥과 관련해서 실제로 많은 후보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미스크에 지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께서도 우리 기업이 창출하고 있는 임팩트를 적극적으로 어필하셔서 좋은 인재, 우리 기업에 필요한 인재를 꼭 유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